자, 이거 미친듯이 쫓아갈 텐데 안 돼요, 이거. 왜 여기서 점프를 왜? 아니, 근데 둘이 뭐하는? 자, 32강 12번째 게임이네요. 자, 진욱이와 진욱이의 대결인데 먼저 사실상 결승전이라고 말하고 있는 CPU의 뱀파이어입니다. <laughs> 그리고 장진욱의 무국. 오늘은 아이템을 또 빌려서 왔어요. 리그기 때문에. 단판입니다. 평상시에 이 둘이 붙었을 때는 자강두천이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정말 호각을 이루는데 그 와중에도 장진욱이 평균적으로 승률이 좀 좋은 걸로 기억하거든요. 과연 장진욱과 모기진욱 승자는 누가 될지 단판입니다. 얼마만큼 슈퍼아머 타이밍 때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잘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슈퍼아머, 자 이러면 자 이렇게 텔레포트 빠지면 기회 무조건 잡죠. 근데 약간 반박자 늦게 들어간 금나장. 와, 근데 방금은 장진욱이 상대의 어퍼 카운터를 생각해서 철산구 이후에 muscle shift를 이용한, 야, 무주 어퍼로 기회 잘 잡았어요. 자, 장진욱. 오, Y축에서 이거는 상대방 판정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 완벽한 직구각 타이밍. 자, 이러면
어딜 본 거냐? 가져와라.
자, CPU 입장에서 많이 몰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HP 격차도 HP 격차인데 곧 있으면 슈퍼아머가 또다시 돌아오거든요. 자, CPU.
가져와라.
하지만 45제 스킬 중에 잡기 판정으로 들어가는 스킬이 하나 있어서 그거 텔레포트 한번 쓰고 그거 하나 믿고 가야 돼요. 이거! 그리고 바로 다시 잡아야죠. 슈 안 풀립니다. 풀렸고요. 자, CPU. 자, 장진욱 입장에서는 염두에 두고 플레이했어야 되는데 이거 바닥에서 이러면 서로 한 콤 대 한 콤 싸움이에요. 자, 라덴버그가 있었지만 어차피 이게 버그가 아니어도 사실상 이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저게, 자, 16강 여섯 번째 경기. 자, 시공우키의 다크나이트 레드고요. 블루가 장진욱의 무국입니다. 좋습니다. 3전 2선승제 바로 만나볼게요. 아무래도 초반 무색 큐브 스킬의 쿨 타임이 차지 않았을 때는 다크나이트가 취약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 부분을 무국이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무국이 상성적으로 유리하나 역으로 방금은 순간이동 본인의 트레이드마크 플레이 보여주면서 기분 좋은 시작을 가져가는데, 항상 이 결투장에는 여러분들 몇 가지 법칙들이 있어요. 콤보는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넣고 빠지는 게 중요하다. 왜냐면은 던파의 시스템상 맞고 일어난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넣고 빠지는 게 중요한데, 아, 자, 이건 좀 다크나이트가 좀 아쉬운데요. 이러면, 오! 도약까지 이용해주면서 홍염제품가 내려올 때, 이거 방금 내려오는 거 낚아챌 수도 있었는데. 자, 장진욱. 장진욱. 자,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습니까? 철상고 있으면 바닥. 야, 이거는 헬터스켈터 내격으로 마무리해주는 장진욱 1대 0입니다. 아, 초반 시장 시공무키가 정말 다 무국한테 이보다도 더 좋을 수 없는데, 아, 콤보가 좀 아쉬웠어요. 그것 때문에 좀 아쉽게 게임을 내줬고, 시공우키 입장에서는 1세트 시작 좋았거든요. 자, 어쨌든 2세트 사망의 탑, 이거는 진짜 초반 엄청 불리합니다. 다크나이트 시작 지점이 서로 가까워요. 이거 내격 철상고에 취약해요. 열파참 빠져. 오, 근데 이번 판에도, 아, 이번에도 초반 시작 좋았는데 초반 시작 좋게 가져가면 뭐합니까? 이거 연속해서 두 번이나 이렇게. 자, 이건 이번엔 실수 없어야죠. 방금은 반대로 장진욱이 실수했는데, 자, 자결파동진 아껴놓, 아, 또 실수. 이러면 자결파동진 빠졌죠. 슈퍼아머 때 열파참 하나만 빼면은, 열파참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열파참 하나만 그냥 crouch 받고 있어도 되고요. 야, 이러면 잡아야죠. 에? 뭐하나요 이 새끼? 자, 장진욱. 자, 본인의 구데기 특성 또 나왔습니다. 이러면 시공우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죠. 상대방 슈퍼아머 없을 때, 상대방 슈퍼아머 없을 때, 아, 여기서 내격이. 자, 이거 이번 콤보에 못 끝낼 거라고 판단한 나머지 장진욱 레벨 제한 낮은 무기로 스위칭한 다음에 뭐 하는 걸까요 지금? 그렇죠. 시간을 버는 겁니다. 어떤 시간을요? 슈퍼아머의 쿨 타임을 버는 거죠 이거. 자, 스턴이 나도 지금 잡기 스킬 쿨 타임이죠. 여기서 스턴 나면 라덴으로 다시 띄울 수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요. 슈퍼아머 왔죠? 장진욱 슈퍼아머 자결파동진 뺐으면은, 아, 근데 열파참에 걸리고. 자, 이거 미친듯이 쫓아갈 텐데 안 돼요 이거. 왜 여기서 점프를 왜? 아니 근데 둘이 뭐하는, 아니 씨발 뭐해! 으아, 내 눈! 아니 지금 뭐하는 거야 지금? 아니 진짜 해설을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네? 아니 저 세상 게임이야. 아니 나 진짜 장진욱한테 한마디 할게요. 손이 떨려서 알겠습니다. 장진욱이 김현도 배그 8강까지 올라온 적이 있었나요? 상당히 높은 곳까지 올라온 장진욱. 자, 레드가 그르르 캬캬 쿠노이치고요. 블루가 장진욱 무국입니다. 자, 평상시에 장진욱 입장에서 해설을 한번 해보자면, 평상시에 장진욱이 진짜 치를 떨면서 싫어하는 캐릭이 두 개가 있는데 바로 로그와 쿠노이치거든요.
자, 장진욱이, 야, 이런 부분 때문에 정말 허물벗기의 무서움이 진짜 이런 부분 때문이거든요. 자, 허물벗기에 또 어떻게 보면은 허물벗기의 또 장점을 또 잘 살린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슈퍼아머 키고 달려갔을 때 공중에서 10초 동안, 아, 이거, 근데 이거, 야, 이러면 슈퍼아머 다 버티거든요. 안 닿죠, 안 닿아요. 야, 슈퍼아머 다 버텼습니다. 쿠노이치. 멋졌던 뭐가 되어버린 장진욱이죠. 자, 근데 아직 허물벗기가 쿨타임이고 이거 1000캐릭이어서 이거 잘 뛰었는데, 와, 잔영이 있었네요. 근데 카운터 뇌격 바닥 봐야 돼요. 이게 맞겠습니까? 안 맞죠? 장진욱 또 핵토병이 또 나오면서. 아니, 장진욱 왜 그러나요? 여기서 저 헥토를. 자, 그래도 backstep은 좋았고요. 자, 쿠노이치 허물벗기 쿨 타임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거 슈퍼아머 왔지만, 자, 공중에서 슈퍼아머 다 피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아, 허물벗기가 이렇게 장진욱의 1대0 스코어 리드. 2세트는 사망의 탑이고요. 자, 방금 질풍각 타이밍이었는데 한번 참다가, 오! 다이빙 arrow 좋아요. 방금 캔슬된 스킬은 불굴의 의지가 캔슬된 것 같습니다. 자, 강제기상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잘 빠져줬고요. 내려오는 타이밍 때 도약이 없어서 이거, 자, 허물벗기 지금 못 쓰게, 허물벗기 그냥 참죠. 이미, 여기서 저 바닥 장진욱 템이 좋기 때문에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요. 선풍 이후에 띄운, 콤보 실수까지. 이러면 나대 허물 못 쓰게, 허물 씹혔죠! 2대0으로 압도하고 있는 장진욱. 만약에 이 다음 세트 3세트 설상까지 이기면 장진욱 던파 인생 최고의 커리어 김현도배 선상대리그 4강 진출에 성공하는 거거든요. 자, 3세트 설산 수련장. 장진욱 인생의 최고 커리어를 보여줄 수 있을지. 반대로 그르르 캬캬님은 무국 상대로 좀 침착하게 운영하면 판정 상황으로는 무국한테 좋거든요. 와, 근데 이게 슈퍼아머 타이밍을 좀 못 쟀나요? 미리 거리를 벌리고 도약공사를 외워놨어야 되는데 이거 풀 스탠딩이어서 데미지 어마무시하고요. 퍼펙트한 게임 이어가고 있는 장진욱.
자, 근데 이거 방금 전은 센스 있었죠. 그리고 캬캬 콤보 실수 없이 상대가 퀵스 써도 스킬 다 깔아둔다면 이번 콤보 반피 이상 뺄 수 있어. 아! 하이빙에로 마지막에 하필 스턴 나면서. 자, 천천히. 자, 슈퍼아머 쿨타임을 다시 한번 기다렸는데 이게 점프 심리전에서 야, 이렇게 되면 장진욱 어이? 이거 지면 레전드. 괜히 핵토 쓰다가 못 죽였거든요. 강공 키고 공꼼 했으면 되는 건데. 자, 이런 거 지면 장진욱 멘탈 완전 날아가는데. 자, 진짜 이거 지면 레전드긴 하거든요. 자, 장진욱 왠지 졌으면 좋겠네요. 장진욱이 멘탈 나가는 게 보고 싶어서 왠지 졌으면 좋겠지만은 해설은 여러분들 중립을 지키겠습니다. 어? 이러면 진짜 모르겠는데요? 슈퍼아머까지 기다리나요? 어? 슈퍼아머? 공중에서 버틸 수 있을지. 아, 점프 발차기가 닿네요. 잘하면 아까 채팅창에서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잘하면 장진욱 vs 우미 희대의 개 막장 매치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어서 4강 2경기 레드가 장진욱의 무국이고요. 블루가 불태우기 2단 심판관입니다. 오전 3선승제로 진행해 볼게요. 자, 장진욱이 이런 지금까지 뭐 김현도의 천상리그에서도 항상 광탈을 하고 높은 곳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준 적이 없는데 오늘 4강이면 역대 최고 커리어죠. 장진욱 던파 인생의 최고 커리어 김현도의 리그 4강이에요. 이거 킥스 잡았죠? 장진욱식 바닥 중초도 가능합니다. 이거 바닥. 아, 근데 고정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근데 이거 자, 기습적인 슈퍼아머의 2단 심판관이 좀 대응 못했어요. 기본적으로 2단 심판관, 오! 또 들어갑니다. 이거 스톡 나이스 스톡 생각해야죠, 장진욱. 저 2단 심판, 판정상으로 2단 심판관한테 무국이 좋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야, 1대0 압도적인 게임 보여주고 있는 장진욱. 자, 슈퍼아머 때 대처하기가 힘들다는 그 단점 때문에 무국이 2단 심판관 상대로 상당히 할만하기 때문에 저 이거 장진욱의 결승 진출도 노력 좀 가능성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2세트 사망의 타. 자, 하지만 2세트 시작은 2단 심판관이 좋습니다. 와, 데미지까지 확실하게. 이거 약간 장진욱이 방금 눈 딱 감고 황소한 건데, 아, 빠지는 움직임이 안 좋았어요, 2단. 그 super armor crouch 한번 써주면, 와, 여기서 질풍각. 자, 장진욱 강권 키고. 자, 기상하고 나서는 2단 심판관은 애매한 한콤이고, 장진욱은 단 한 콤만 집어넣으면 스코어 2대0까지 맞출 수 있거든요. 헥토스는 멍청한 짓은 하지 않겠죠. 설마 여기서 웅이처럼 구석에 몰렸다고. 그렇죠. 철상구로 나오면서, 자, 이렇게 되면 스코어 2대0까지. 자, 장진욱이, 자, 이거, 자, 장진욱 잘하면 이거 결승전까지 진출 가능하겠는데요. 일단 스코어는 2대0입니다. 하지만 게임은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패패승승승 불태우기님한테도 가능성 있고요. 장진욱 이 판만 이기면 바로 결승 진출입니다. 잘 버텼는데, 오, 잘 버티고 장진욱 잘 버텼어요. 슈퍼아머 타이밍이죠. 자, 이거 풀 스탠딩입니다. 풀 스탠딩! 데미지가 달라요. 일반 콤보와는. 세 콤케인 무국을 두 콤케로 바꿔주는 게 이 스탠딩 콤보거든요. 강권 키고 close kick까지 간다면, 자, 라덴까지! 이번 콤보에 close kick이 없어서, 자, 끝낼 수는 없죠. 야, 장진욱 판단 좋은데요. 나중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시간 버티기용으로 레벨 제한 낮은 무기로 스위칭했습니다. 자, 라덴 타이밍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라덴인데요, 각이. 장진욱. 질풍각! 이러면은 오늘 천상계 리그 결승전에 장진욱 진출할 것 같은데요. 마무리해주는 장진욱. 장진욱이 최종 결승전까지 진출에 성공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김현도의 천상계 리그 결승전 치열한 대진을 뚫고 윈드 JYH 장진욱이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윈드 JYH는 뭐 평상시에 다크나이트와 바람돌이 1위이기 때문에 결승전 진출을 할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모두가 생각했을 텐데 장진욱의 결승 진출은 정말로 의외거든요. 자, 진욱씨, 윈드님 한마디씩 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 32강부터 오르면 다 나와. 자의 헛소리였고요. 장진욱의 무국입니다. 자, 자신감을 내보이고 있는 장진욱의 무국이고요. 자, 이어서 바람돌이 JYH님의 한마디도 듣고 시작해볼게요.
질 수가 없을 것 같다는 말을 남기는 바람돌이 JYH. 아이템이 솔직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쨌든 바람돌이 입장에서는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를 도콤에 보낼 수 있는 또 콤보를 가지고 있거든요. 윈드 JYH. 그럼 결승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전 4선승제고요. 자, 레드가 바람돌이 윈드 JYH, 블루가 무국 장진욱입니다. 자, 슈퍼 아머 타이밍 때 얼마나 잘 파고들지가 아무래도 스트라이커를 상대하는 직업이, 자, 일단 시작 장진욱이 좋습니다. 자, 콤보 실수 약간 긴장했네요. 장진욱. 슈퍼 아머예요. 자, 질풍각과 뇌격이 지금 없는 타이밍이어서 슈아를 킨다 해도 기회 잡기가 힘든 상황이, 아, 그렇죠. 자, 이러면 슈퍼 아머 잘 버텼어요. 와, 근데 방금 기가 막힌 무빙에 이어지는 질풍각. 자, close kick이 크리티컬 터지면서, 자, 다음 번 콤보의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상황을 장진욱이 만들어냈습니다. 자, 한 콤 대 두 콤의 싸움이 되었고요. 자, 다시 한번 질풍각 바닥 봐야 돼요. 야, 여기서 라이트닝 댄스 질풍! 이러면은 이번 콤보에 장진욱 무조건 끝낼 수 있죠? 여유 있는 close kick. 한 번의 콤보도 허용하지 않으면서 장진욱이 퍼펙트한 운영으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2세트 사망의 탑. 장진욱이 기분 좋은 시작을 가져갔는데, 자, 또 이번에도 장진욱 시작 좋아요. 뇌격으로 찌르는 플레이. 이어지는 슈퍼 아머를 어떻게 막을 겁니까? 슈퍼 아머 때 이거 스탠딩 맞으면 안 돼요. 슈퍼 아머 때 스탠딩 맞으면 세콤케인 무국이 투콤케가 되거든요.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스탠딩 맞으면 안 된다고. 스탠딩만 안 맞았으면 됐는데 이거, 오, 이거 이렇게 되면은 퍼펙트하게 장진욱 두 번의 게임을 승리로 가져가면서 상대방한테 단 한 번의 콤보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텔레포트의 위치를 정확하게 예상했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 양악을 하는 듯한 장진욱의 플레이. 자, JYH 결승전이기 때문에 이거 분발해줘야 되는데요. 결승전이기 때문에 이거 분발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콤보 보여주고 있죠. 근데 하필 지금 타이밍은, 자, 주력 스킬의 쿨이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평소에 보여주는 HP 60% 70% 빼는 콤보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거 시간 벌면 이번 콤보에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콤보에 잘하면 킥스 없어서 JYH 갚아줄 수 있죠? 바람돌이 사기 콤보 갑니까? 아, 스톱! 그래도 자, 게임을 일단 끝내지 못했어요. 슈퍼아머 라덴 이후에 장진욱. 이번 콤보에 무리하지 않고 빠지는 게 좋겠죠?
자, 바닥에서 자, 서로 퀵 스탠딩 교환했고, 자, 스탠딩만 아니면은 뇌격만 조심하면 돼요. 어차피 죽을 HP는 아니기 때문에. 자, 끌어오는데요. 자, 맞지 않았고, 자, super armor cool time만 어찌어찌 벌고, super armor cool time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장진욱이고, 자, 슈아 때 아까처럼 뇌격만 안 맞으면 됩니다. 스탠딩만 안 맞으면 돼요. 그리고 잡을 만한 스킬이 바람돌이 자체가 많기 때문에, 자, 텔레포트인데요. 이거 오, 금나장으로 잡고, 야, 이거 끝낼 수 있는데요? 더 이상 스킬이 없었나 보네요. 죄송합니다. 자, 바닥! 마무리해주는 윈드 JYH. 스코어 1대2입니다. 역시 결승전답게. 자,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윈드 JYH. 쉽게는 가지 않습니다. 역시 결승전다운 그런 게임이 계속되고 있죠. 자, 4세트는 5대4 시가전이고요.
3, 2, 1,
자, 어? 장진욱 이번 세트도 시작 좋아요. 자, 콤보 도중에 불그레이지 걸어주면서 이제 슈퍼아머죠? 자, 내려올 때 뇌격, 바닥. 이거 강제기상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때리고 빠지기만 하면, 그렇죠. 자, JYH 입장에서 이번 콤보 때, 보정 계산 콤보 계산 실수했나요? 자, 이번에 이러면 이번 콤보에 끝낼 수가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어? 아직 몰라요. 슈아쿨 돌아오기 전에, 자, 슈아쿨 돌아오기 전에 가야 됩니다. 스위프트 마스터. 거리 좁히는데, 아, 카운터! 이러면 몰라요. 기상하고 나서 슈퍼아머와 기상하고 나서 서로 한 콩 대 한 콩 싸움입니다. 근데 슈퍼아머를 잡을 만한 스킬이 많아요. 특히 5대4 왼쪽 구석 들어간 다음에 잡기 스킬 깔아놓으면 못 오거든요. 슈아킨다 해도. 왼쪽 스텔레포트로 왼쪽 구석으로 가야죠. 휘몰아쳐라! 아, 여기서, 아, 위치 선정이 좀 안 좋았어요. 이러면 장진욱이 3대1로 앞서갑니다. 과연 장진욱 정말, 자, 1억 원의 상금 장진욱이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5세트 추격 선멸전입니다. 윈드 JYH가 3대1로 앞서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줄 알았는데 이거 반대로 장진욱이 게임을 압도하고 있어요. 자, 역시 오, 카운터! 무구 게이트 리커버리!
자, 윈드 JYH 뭔가 좀 안 맞아요. 좀 뭔가 좀 말렸습니다. 아니, 기회를 잘 잡는데 뭔가 게임 자체가 너무 말리는데요. 클로즈킥까지 이거 슈퍼 한번 바로 키고 달려가죠. 라이트닝 댄스 있거든요. 여기서 라덴 아직 뭔가 장진욱 오늘 장진욱 인생 살면서 오늘 던파 제일 잘했습니다. 장진욱이 윈드 JYH를 4대1로 꺾고 최종 우승에 차지합니다. 최종 우승을 차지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전화 인터뷰 갈게요. 아, 나 목이 너무 안 좋다.
예, 현도 씨.
네, 장진욱 씨 일단 우승 축하드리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1억 골드의 상금을 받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1억 골드면 현금 10만원이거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판 진 것도 좀 솔직히 좀 수치스러워서 부끄럽죠, 이 템으로.
네? 아니, 윈드 JYH한테 한 판 진 것도 수치스럽다.
결정캐로 왔으면 딱 4대3으로 이겼을 것 같은데, 풀템으로 와서 죄송하네요.
<laughs> 아, 장진욱 씨.
네?
그럼 혹시 이 1억 골드 중에 한 5천만 골드 정도는 좀 다른 곳에 좋은 곳에 쓸 생각 있으신가요? 기부라든지.
<laughs> 그게 무슨 족같은 소리입니까? 어? 다 내놔. 다 내고 와!
아, 예, 알겠습니다.